이번 광주 학동 건물 붕괴 사고가 예고된 인재였다는 사실도 하나 둘 드러나고 있는데요. 불과 두 달 전 이번에 붕괴된 건물과 몇 미터 떨어지지 않은 곳에서 해당 철거업체가 똑같은 방법으로 철거 작업을 벌였습니다. 위험을 느낀 주민이 민원을 제기했지만 동구청은 제대로 현장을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이다현 기자입니다.
2층 높이로 쌓인 높다란 흙더미에 굴삭기 한 대가 올라가 있습니다. 4층 건물 내부와 뒷면이 모두 뜯겨나갔고 도로 방향의 외벽만 위태롭게 서 있습니다. 지난 9일 무너진 5층 건물의 철거 당시 모습과 판박이처럼 똑같습니다. 해당 건물은 두 달 전인 4월 7일 같은 학동 재개발 지역에서 철거됐습니다. 당시에도 붕괴 우려가 커 보여서 한 시민이 국민신문고에 직접 민원을 제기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철거하는 것이 불안하다. 건물과 도로로 낙하물이 떨어져 인사사고가 날 것 같다고 미리 경고했던 겁니다.
아니, 굉장히 불안했죠. 과거에서 저렇게 차가 지나가는데 그 벽돌 하나만 떨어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노변에 고층 건물만큼은 다른 방법으로 철거를 해라라고 시정명령이 들어갔다라고 하면 인사사고는 안 나죠.
지난 4월 민원이 제기됐던 철거 건물입니다. 이번 학동 사고 현장과 불과 300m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참사가 벌어진 정류장과 고작 한 정거장 차이. 그런데 이 4층 철거 건물 앞에도 버스 정류장이 버젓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끔찍한 사고가 이곳에서 먼저 터질 수도 있었다는 뜻입니다.
특히 이렇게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이런 것은 뒤를 생각해서 옮긴 다음에 한다든지 그런 그 뒤를 항상 생각해야 할 것 같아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발빠른 대응은 없었습니다. 민원 내용을 전달받은 광주 동구청은 이틀 뒤에야 철거 회사에 전화를 걸고 주의하라는 공문을 보냈습니다. 구청 직원이 현장에 나간 건 민원이 접수된 지 사흘 뒤, 건물이 완전히 해체되고 난 뒤였습니다.
지정된 감리가 있기 때문에 계획에 맞게 그렇게 철거를 이제 감리가 그렇게 충분히 보고 있는 걸로 지금 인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사고 이전부터 곳곳에서 위험천만한 철거가 벌어졌던 학동 4구역 재개발 현장. 시민들의 경고를 대수롭지 않게 넘긴 대가는 너무나 참혹했습니다. MBC 뉴스 이다현입니다.